마른님, 남자친구의 에스엔에스 팔로워 목록을 보게 된 건 폰을 보게 된 것과 같은 맥락일까요? 최신 영상 떠있는 거 아직 안 봤는데 다른 맥락인가 해서요. 일단 최신 <laughs> 영상을 봐주시길 바라고요. 광고는 스킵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. 일단 저의 최신 영상을 봐주세요. 아니, 그 보면 안 될까요? 그 뭐 돈 들어요? 그 보면 안 돼요? 이제 하다 하다 내가 올린 영상을 나한테 설명해 달라. <laughs> 그, 그 보면 안 돼요? 그냥, 그냥 좀 보, 봅시다. 좀 그, 아, 하나 봐, 좀 봐주라. 좀. 창작자로서 되게 비참하네. 그러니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는데 아직 안 봤는데 그, 그런 내용일까요? 이렇게 말한다고 나한테? 별로 길지도 않구만 좀 봐라. 내가 미안해. 알았어. 근데 이제 <laughs> 답변을 하자면은 남자친구의 에스엔에스 팔로워 목록은 내가 훔쳐보고 자시고 하는 게 아니죠. 그냥 남친 인스타에 가서 그 팔로워 목록을 눌렀을 때 그 공개로 쫙 뜨잖아요. 인스타그램의 기능을 통해서 그냥 볼 수 있는 거니까 그거는 훔쳐본 건 아니지. 근데 이렇게 말할 수 있어. 굳이? 왜냐면은 봤을 때 어떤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까? 남자친구의 팔로워 목록이라는 거, 여자친구의 팔로워 목록이라는 걸 봤을 때 어떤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까? 그냥 뭐 취향? 이런 뮤지션을 좋아하는구나. 이런 셀럽을 좋아하는구나. 하다가 이제 아, 이렇게 몸매 좋은 언니들을 팔로우하고 있구나. 아, 내 남친은 주로 필라테스 강사분들을 많이 팔로우하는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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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젝시믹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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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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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아, 이런 남친의 taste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을까요, 우리가? 저도 오늘 아침에 남친 지인이 팔로잉 했길래 당황해서 보게 됐는데 아이돌 팔로잉인 줄 알고 눌렀는데 좀 야한 인플루언서여서 심란해졌어요. 뭐 그렇네, 그죠? 근데 또 이제 지옥이 열리는 거죠. 저는 가끔 그런 게 웃겨요. 그러니까 저도 남자다 보니까 이렇게 모아보기라고 하나요? 모아보기를 이렇게 봤을 때 hot girl 단어가 좀 올드해도 이해해주세요. 그냥 뭐 그런 섹시 다이너마이트 누님들이 사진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. 그러면 나는 이걸 뭔가 내가 누른다는 느낌보단 그냥 자연스럽게 검지손가락이 글로 가더라고. 이렇게 보고 그냥 어 그냥 섹시 다이너마이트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가 또한 나도 모르게 그 누님의 이제 계정을 눌러보게 됐는데 거기에 내 친구들이 <laughs> 팔로우를 하고 있어. 버젓이 김철수님이 팔로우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음, 이 녀석 들어가 봤다가 김철수가 팔로우하고 있습니다 라는 그 메시지가 프로필 사진 밑에 떠 있거든요. 근데 그걸 보는 순간 <laughs> 팔로우를 하면 안 되겠다고 다짐해요. 아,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꼴사납구나. <laughs> 나도 물론 누님의 몸매에 눈이 가서 이 계정까지 들어오긴 했지만 친구야, 네가 팔로우하고 <laughs> 있는 걸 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꼴사납구나. 나는 팔로우는 하면 안 되겠다라고 하고 조용히 나가요. <laughs> 나한테 그런 고마운 교훈을 주는 친구들이 몇 명 있어요. 내 아이디도 이런 식으로 누군가에게 보여진다면은 굉장히 <laughs> 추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, 그냥 보는 것까지는 우리가 뭐라 못한다, 그죠? 근데 팔로우까지는 조금 그렇다. 조금 그렇지 않냐. 문제가 이런 거죠. 그러니까 마팔이 아니야. <laughs> 그러니까 섹시 다이너마이트 누님이 있다고 치자. 근데 내 남친과 뭐 모르겠어요. 뭐, 뭐 사회에서 만났는지 뭐, 뭐 어쩐지 모르겠어. 근데 마팔이면은 솔직히 빡치긴 하는데 그래도 그냥 오케이. 근데 외사랑이야. 저 섹시 다이너마이트 누님은 내 남친의 존재도 몰라요. 근데 내 남친만 그녀를 팔로우하고 있는 거야. 이게 개 같다고. <laughs> 이게 이게 너무 개 같다고. 아니야. 마른님 팔로잉 급 궁금해지네요. 여러분 인격 살인하지 마세요, 여러분. 내 거 공개돼 있는데 인격 살인하지 마세요. 전자두뇌 풀 가동. 내가 외사랑 팔로우 하고 있는 계정이 몇 개나 있지? 많진 않거든요. 연예인 몇 분. 들어가지 마! 어! 어! 생방에 집중하세요. 지금 핸드폰 켜지 마라. 아, 친구들 이봐라. 어, 친구들. 자, 자, 인스타그램 켜지 말고 여기 이봐라, 이봐라, 여기 봐라, 이봐라. 삼, 삼촌 재밌는 거 한다. 여기 봐라. <laughs> 아이, 재밌는 거 하네. 여기 봐라. 오오오호, 인스타 들어가면 안 된다. 오마르님 죄송하지만 섹시 다이너마이트라는 단어 혹시 요즘 유행하는 복고 단어 다시 쓰기의 일환인가요? 또 트렌드 놓칠까봐 또 조급한 마음에 물어보죠. 그냥 내가 옛날부터 쓰던 말이에요. 내가 <laughs> 스무 살 때부터 쓰던 단어니까 새로운 단어 모른다고 막 도태될까봐 두려워하고 그러지 마세요. 그런 섹시 다이너마이트 계정들 남자친구가 혼자서 팔로우하고 있다. 에, 별로 보기 좋지 않죠. 너무 많이 알면 안 예뻐요. 좋은 게 없다. 좀 이렇게 좀 흐릿하게 보세요. 좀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괜찮거든. 너무 가까이 이렇게 보지 마요. 사람이 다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이 아름답지 않은 구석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 그래 그래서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런 걸로 헤어졌 할 수는 없잖아. 근데 되게 좀 그래. 우픈데 슬픔. 이게 참, 참 그렇다. 그죠? 이런 얘기를 내가 이제 지인한테 이제 들으면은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지. 봐봐. 지인이 남자친구의 여사친이 되게 짜증이 난다는 거지. 그래서 왜 어떻게 짜증나는, 나는데? 필라테스 강사래. 벌써 <laughs> 짜증나. 여자들 대화인데 뭐 그 여자가 무슨 행동을 했고 그런 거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. 근데 여사친이 필라테스 벌써 짜증나. 그 여사친이 어떤 젠틀하지 못한 행동을 했냐 뭐 이 얘기는 그 뒤에 이어져야 되는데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요. 필라테스 벌써 짜증나 벌써. 아 그래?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. 용서 못해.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아 몸이 몸이 젠틀하지 않대. 몸이 젠틀하지 않다. 여친들은 이 나라의 법이 원망스럽다. 이 법이 허락한다면 정말 모처럼 만에 폭력을 행사하고 싶다. 그러니까 그 얘기가 난 너무 웃겼어. 뒷얘기 아직 하지도 않아. <laughs> 그리고 사실 그 대화를 들으면서 뒷얘기는 별로 중요하지도 않았어요.